아유, 부키야, 이거 나 할머니가 소변이 보고 싶다.
<laughs> 뭐 바지도 내려줘야 하니?
할머니.
<laughs> 바지도.
<laughs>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아이고,
아니 거기 남자 화장실, 거기 남자 화장실인데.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가 소변 볼게.
문 닫아줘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문을 닫고 써야지. 필수네.
아이고, 부키야, 일로 와봐라.
지금부터. 아니 다 싸고 부르라 할머니.
다 샀어, 다 샀어. 이거.
아씨, 안 샀잖아, 안 샀잖아.
아니, 다 샀어. 아이고, 나도 나 다쳐갖고 이거 물을 못 내리겠다.
아니 이제 신년 다 싼다.
부키야, 물 좀 내려줘.
아! 장난하나? 이거는 내릴 수. 아니 씨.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내리는 게. 아!
아이고, 고맙다, 야.
아, 칸나 썸에 물 내렸다.
부키가 잘하니까 차라리 화상병동 환자로 가볼까?
재밌겠다. 재밌겠다.
부키한테 통나무 좀 들으라고 할까? 야, 근데 이거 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일주일만 살면 되는 거잖아. <laughs> 개패급이네?
칸나님 걸으면서 시프트 눌렀다 뗐다 반복하면 꼼수로 빨리 이동 가능합니다. 이응이응.
그래요? 좋은데? <laughs> 아니, 똑같은데요? 탭댄스 거의 마이클 잭슨 뺨 칠 정도. 어쩌다가 이거 병동 환자가 된 걸까? 얘는 사실 불우한 가정에서 컸음. 그래서 뭐 하나도 해보겠다고 일하고 늦게 집안에 들어와서 일을 하고 자고 또 일을 가고 이렇게 힘들게 일을 살아왔던 그때 실수를 해가지고 그게 터져버린 거예요. 가스가. 그래가지고 Take two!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던 중에 공장에서 나는 화재 때문에 전신 화상이 되어버린 거임. 집도 날아갔음. 아쉬운 거죠.
칸나 선배가 보고 싶다. 칸나 선배가 있으면 좋겠다. 칸나 선배가 소방서에 무조건 있으면 좋겠다. 좀쌤이니까 피가 흥건한데. 칸나 선배! 칸나 선배!
뭐야! <laughs>
아무도 이나이! 아니 잠깐만 여기! 어? 잘못 들었나? 칸나 선배? 칸나 선배! 어디선가 들리는 당신의 목소리! 아, 여기가 소방서야?
사회복지사 왔다. 찾았다. 내 사회복지사.
아, 여기가 소방서야? 칸나!
좀비 몰고 오는 거 아니야?
마늘 사람 찾는다고 외치면 달.
정칸나! 선배다! 선배다! <laughs> 찾았다!
안녕.
찾았다! 안녕? 죽을 뻔했어. 왜 이렇게 평화로워 여기는? 역시 고수인가?
<laughs> 아, 나 지금 붕대 감아야 돼.
다쳤어?
이게 안 보이니 지금? 나 전신 화상 환자야.
아니 걷는 모습 뭐야?
느려가지고 걸을 때도 이렇게 걸어야 돼.
와, 개고수 스텝 지린다.
아, 부키야, 일로 와봐.
네.
이거 줄 테니까 이거 써.
와우! 내가 다 잡아줄게.
그 소독약이랑 그 진통제 좀 구해줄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만 믿어.
아니, 극도로 고통스러워.
야, 뭐. 나 금방 구해다 줄게. 담배 좀 있어?
담배? 맨입으로?
어?
난 좀 진통제를 원하긴 해.
뭐 필요해? Oh my god, 담배를 위해 일하러 가야겠는데?
같이 가자, 잠깐만. 나 일단 이거 좀 붕대 좀 감고 출발하자고. 야, 부키야!
푸. 에?
부탁을 좀 하마. 너에게 미션을 주겠어.
뭐?
이 붕대를 씻어다오.
올려줄게. 알았어! 나 그냥 열심히 씻을게.
넌 내 사회복지사야. 대신에 난 너에게 존버의 지식을 알려주겠어.
아, 조졌다. 근데 약간 따까리로 책봉된 것 같은데? 여기 닦았어.
Good. 좋다. 가자, 부키야.
아, 큰일 났다. 이 선배 다리 다 날 때까지 내가 업고 다녀야겠네.
부키야!
봐볼게. 어?
내가 여기다가 붕대랑 천 줄 테니까 내 상처 좀 치료해줄래?
어.
내 캐릭터를 그 우클릭 해가지고 보면은 상태 확인하기가 있어.
상태 확인?
그걸 누르고 이제 붕대 있거든?
어. 와, 상태 지리네.
그거 너가 갈아주면 돼. 하면은 너 치료작 할 수 있어?
아, 이거 작하는 거야? 오케이, 좋아. 와, 걸어다니는 경험치가 여기 있네. 아.
그래, 내가 의료작 시켜줄게.
와, 이게 몇 개야.
이게 다 내 실이야. 야, 내가 사회복지사야.
와. 와, 나 진짜 제대로 복지사 됐네, 이거.
부키 마망이네.
뭐야, 계속 오염돼? 야, 오늘 할로윈이라고 미라한 거 뭐야?
나 칸무무시잖아?
제대로 준비했네?
너 인생 핀 거야, 임마.
와.
자, 우리 미션이 있습니다, 부키씨. 여기 옆에 바로 주유소가 있어.
뭔가요? 어허.
기름통을 파밍을 해서 저 차에다가 기름을 넣고 그다음에 짐 같은 거 뒤에 넣고 우리 약국으로 향하자.
어. 그럼 기름도 오라고?
기름 떠면은 경험치 올라.
알았어. 기름도?
응.
무슨 경험치?
경험치 올라, 여기 기술에.
일단 기름 경험치가 있어? 폰 찾아야 돼.
기름이 전기공학으로 포함이 돼가지고 올라.
오호!
안에 그 기름통 없어?
있어!
어, 있어? 그 들고 와, 들고 와.
어, 알았어.
야야, 몬스터 있다. 몬스터 하나 먹어라. 자, 일로 와봐.
네.
부키. 일로 오세요.
네, 할머니.
네, 여기 하나 드세요.
네.
몬스터 땅바닥에 뿌려놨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네, 날방 까야지.
맛있네. 잘 생각하지 말어.
다이어트 콜라도 있는데?
기름 떠올게.
네, 어. 오케이. 아, 부키가 일 잘하네.
그럼. 아주 대단한 조수를 만든 거야, 당신.
아, 맞다. 그 붕대 있지.
다 떴어.
그거 여기 옆에 화장실 있죠. 여기 안에서 좀 씻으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 다시 치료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이리 와봐요. 아이고, 우리 할머니, 어떡하지?
아이고야.
아이고, 또 생겼네요.
아이고, 터져 죽는다. 터져 죽는다.
아이고, 저게 몇 개요? 뭐야, 가릴 거 하나밖에 없는데?
아이고, 부키 덕분에 50%로 올랐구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또, 허벅지가, 아이고, 허벅지 터졌다.
아이고, 우리 할머니.
허벅지 터졌다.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나한테 기대, 나한테 기대, 괜찮아?
아이고, 허벅지 터졌다, 허벅지 터졌다.
아, 금방 해줄게, 금방 해줄게.
야야야야야. 아이고, 발목 또 부러졌다.
아이고, 아이고, 아, 나 미치겠네.
아이고, 아이고, 발등도 터졌다.
뒷물이 안 멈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터졌다.
그냥 병원에 있으라니까.
아이고, 부키야. 아이고, 나 죽겠다.
아,
이 쓸모 없어서. 아이고, 다리가 쓸모가 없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우리 부키 없으면 할머니 어떻게 살아가나 모르겠다. 야, 부키야.
아이고, 정신이 없다. 정신이 또 씻어 가야 돼, 또.
아유, 부키야, 이거, 나, 할머니가 소변이 보고 싶다.
<laughs> 바지도 내려줘야 하니?
할머니.
<laughs> 바지도.
<laughs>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 아이고.
아, 거기 남자 화장실, 거기 남자 화장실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할머니가 소변 볼게.
문 닫아줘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문을 닫고 써야지.
아!
아, 나.
부키야, 다음부터 여관 가져온나.
기름통 이거 필수네, 이거. 요강 필수네.
아이고, 부키야, 일로 와봐라.
기름통. 아니, 다 싸고 부르라, 할머니.
다 샀어, 다 샀어. 이거.
아씨, 안 쌌잖아, 안 쌌잖아.
아니, 다 샀어, 다 샀어. 아이고, 나도, 나 다쳐갖고 이거 물을 못 내리겠다.
아니, 진짜 다 싼다.
부키야, 물 좀 내려줘.
아! 장난하나. 이거는 내릴 수, 아니, 씨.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내리는 게. 아! 씨.
아이고, 고맙다, 야. 가자, 부키야.
아, 칸나 선배 물 내렸다.
아. 색깔이 어떻든.
와, 비타민 많이 먹었네. <laughs> 비타민 많이 먹었네.
<laughs> 좋다. 부키야,
가봅시다. 아, 어?
너 탈출하고 싶니?
아, 좀 고민 중이야. 탈출은 뭐 당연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정도인가?
뭐해? 버리고 간다.
할미 버려? 너 지게 나 태우고 산에 버리려고?
<laughs>
<laughs> 너 인성이 그 정도였어? 너 논란 생기고 싶어?
아, 물도 내려줬잖아.
나무 위키 한 줄 적어줘?
와, 이거 그거 적으면 칸나 선배가 적은 걸로 알게.
그거 할미가 운전해도 되겠니?
삶아 먹자. 운전할 거야?
할미가 운전 야무지게 해줄게.
다리도 못 움직이면서.
야, 엔진 개풀인데?
Nice! Let's go!
이제 가자.
털어.
가서 나 진통제도 먹고 나 이거 오염 좀 해주라.
진통제 먹어야지. 아, 뭐 갈아줘? 들어와. 진통제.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있어. 들어서 먹어.
와!
갈아줄게. 아이, 헐, 할머니.
미쳤다리.
진짜 미치. 으아, 상태가 미쳤네, 그냥.
너무 아파.
당신 피난다!
야, 빨리 빨리 빨리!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했어, 했어, 했어.
응.
와, 진짜 목은 조금 위험하네?
그치.
근데 피 좀 채우고 해야겠는데? 사타구니는 왜 다쳤어?
왜냐면
아니, 안 물어볼게.
오케이.
밥을 먹으면
<laughs> 진짜, 진짜 저, 뭔가 꾸미고 있는 듯한 저 말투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
에이, 재미없게.
아이돌이라 밥을.
뭐라 말할라 했는데. 해야겠다.
진짜 말해도 돼?
아, 하지마, 아니, 하지마.
오케이.
그러면 한 글자만 얘기해줘. 뭐야, 끝이야?
판도라의 상자를 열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잘 홀려요, 궁금하게. 됐어, 다 갈긴 했어. 이제 앉아서 먹고 쉬어.
오케이. 일단 피 좀 채우자.
피 채우고 하자. 나 먼저 누워있을게. 이거 불 꺼. 씻고 자야 되지 않을까?
뭐?
<laughs>
뭐?
씻지 마!
그쪽도 난 좋아해.
뭐? <laughs> 그럼 나 먼저 씻을게.
오케이.
이거 화장실도 가야 돼? 그럼 나 화장실 가야겠다. 나가고 문 닫아야지.
아니야, 편하게 넣어. 아, 편하게 하라니까.
아이, 부끄럽게 왜 그래.
부키.
나가서 문 닫아야지.
화장실 쓴다. 업.
<laughs> 아! 문 앞에 서 있지 마! 안키. 없는데? 안 마렵다고? 누가 냄새 맡나? 뭐해?
아, 비염.
아, 아직 안 마렵더라고. 그래서 그냥 다시 바지 입었어.
Good.
아, 좀 잘게.
아, 나도 몸 씻어야지. 아, 제 몸도 안 씻고 자나 봐.
씻었는데, 나. 먼저 씻었는데. 여기 문 못 잠그냐, 얘들아? 아씨, 이거 문 잠그고 잘라 했는데.
<laughs> 야, 무슨 싸는 소리가.
<laughs>
아, 나 잠깐만, 부키야.
<laughs>
아, 내가 생각한 부키의 이미지가. 일단 자자. 누워.
나 방금 잤는데?
아, 오케이. 그럼 난 좀 잘게.
어! 화장실 이제 진짜 가야겠다. 어, 잘자. 자고 있는 거 맞지? 난 이제 화장실 가야겠다. 아, 화장실까지 따라올까봐.
아, 부키야.
빨리 빨리 빨리!
아, 부키 변기.
왜 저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부키 변기야.
아, 시원하다. 그니까. 코 고는 소리. 와! 개무서워! 죽는 거 아니야? 할머니! 선배 괜찮아? 아니! 숨 넘어가기 자다가 죽겠어!
부키 변기!
어머!
아!
어머!
아, 뭐야.
어머!
악몽 꿨어.
어머! 나도 악몽이었어, 방금. 땅콩 버터 샌드위치 내가 먹어야지.
와인 무라. 너 그거 알아? 저거 먹으면은 살찐대?
나 살쪄야 돼. 몇 킬로야, 선배?
나 46kg인데?
뭐야? 나 70킬로인데?
부키 70kg야?
아, 70킬로야. 아, 들켰다. 아, 큰일 났다. 아, 이런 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이돌인데. 커버 쳐줘.
근데 아이돌이 70kg는 좀 선 넘긴 하네.
뭐해? 커버 쳐줘야지. 팀 해야지, 우리.
키야, 살 좀 빼.
아니, 우리 팀 해야지, 선배.
야, 아이돌이 70kg면 안 돼?
안 된다며, 방금.
아이돌이 70kg일 수도 있지.
말. <laughs> 도와줘. 아니, 너무 눈에 보이게 말 바꾸면 어떡해.
아니, 진짜로. 나 이유를 모르겠네?
Oh my god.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나 아이스크림 좋아해?
근데 그거 먹으면 오줌 마려워져서.
어, 이따 오줌 싸러. 어? 지금 가고 싶네? 응, 여기 화장실 있나? 어, 혼자 와야 돼. 안 따라온다고. 연기 앞에 서 있는 모습 보고 싶어?
쟤 뭐라는 거야? 부키 좀 이상하다. 혼잣말 한다. 쟤도 드디어 정신이 미쳤나 보다.
야, 시원하다.
쟤도 인생이 힘들구나. 그래, 당연히 이렇게 좀비들이 많은 세상이 있으니 당연히 미칠만도 해. 난 그런 부키를 마음으로 안아주고 싶다.
아, 우리 할머니 어디? 목에 빵꾸. 아, 우리 할머니 어떡하지? 목에 빵꾸 2개 뚫려가지고 진짜. 버리고 갈 수도 없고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이제 거의 다 나았나 보다. 오히려 또 올랐다.
그래, 내가 다 이게 내 말만 들으면은 다 이게 세상 만사 천리만마 다 이게 가는 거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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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누가 의사시켜줘?
아이고, 아이고.
우리 부키 의사시켜준 사람 누구야?
고맙습니다. 칸나, 칸나야! 근데 이제 반강제긴 해.
이 할미가 스쿨버스 좀 보고 있을 테니까 붕대 좀 씻어오고.
<laughs> 그냥 걔 따까리잖아!
<laughs> 마음이 넓은 부키가 이해해주고.
아, oh my god.
야, 문 열려있는데? 어?
구웠냐고? 아, 칸나칸나 구웠어요. 전신에 화상을 입었어. 아주 용맹한 소방관이셨나봐.
이거 무조건 들고 가야겠는데?
그래, 내가 수발을 들어야 할머니였어.
쟤 뭐라고 막 시부렁시부렁 하는겨? 너 이 할미 욕한 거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들렸나 보네. 귀는 밝아. What does the fox say?
포포 프라포포
에? 14명의 희생자? 끝이야?
뭐?
끝인가 봐.
발음을 조심해줘.
왜?
이상하게 들린단 말이야.
은큼해.
아, 나 화장실, 나 화장실, 화장실!
은큼해가지고. Oh my god. 붕대 씻는 중이야. 붕대 씻는 중.
아, 나 마려워. 아, 진짜 터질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터져, 터져. 입구, 입구, 아이고, 입구, 입구, 입구.
터질 것 같다고?
아.
어우, 쉣. 문 내가 닫아야지. 또 문 열고 쌀라.
땅에 오줌 누기 있다. 너 땅에 써도 돼?
아니, 그럴 거야. 왜 여기까지 왔어? 땅에서.
<laughs> 아, 시원해.
땅에서는 설마.
아, 시원해. 아. 밥 먹으면서 해야지.
왜 내가 창피하지?
아, 아이스크림도 먹어야지.
먹으면서 쌍이고 한번 뭐야?
동시에 이제 설사하면은 <laughs> 앉아서.
<laughs> 돌아와.
약간 창피하대. 스스로도 창피합니다. <laughs> 처음 봐, 이거 창피함 뜨는 거.
<laughs> 보이는데? Oh my god!
혈이 뚫렸다!
혈이 뚫린 건 뭔 개소리야 저게?
크악!
<laughs>
아, 편해. 아, 기모링.
아!
아, 물도 내리고.
아!
아, 좋다.
변비에서 쾌변을 하는 소리를 듣고 싶진 않았어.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유의 권리를 보장하라. 보장하라.
뭘 보장해!
권리를 보장.
기야, 근데 시비 그렇게 하는 거 아니다?
그러면 시비도 배워야 돼?
그럼 그거 너무 좀 약하다.
어떻게 해? 한번 해봐.
뭐를 권리를 주장하라! <laughs> 주장하라! 왜 나한테 그러냐! 주장하라! 이렇게 해야지. 누가 그렇게 해.
<laughs> 아니 개질이네. 뭐야 권리를 보장하라!
좀 그런 거 느낌인 거지.
이렇게?
살짝 좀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뭐 열심히 하고 있는 게 좀 보이긴 한다.
이렇게. 아씨. 뭐 확실하다 진짜. 1인시 가능이겠다. 정리를 할까요?
네.
또띠점이다.
이거 그냥 버스 버린다는 생각으로 하자.
어?
부키야, 이거 내가 밀 테니까 내릴래?
내려야겠는데. 와씨 개 많아졌는데. 우리 여기서 죽는 건가? 아.
침착하게 하자.
<laughs> 지도이 꺼졌어?
아, 나 물렸다. 아, 죽었다. 아!
다이조부 데스까?
아, 내리지 말걸.
설마 죽었나?
아, 죽었어.
어, 죽었는데? 방금 칸나 선배 시체가 나만 버리고 이렇게 가면 어떡해!
여긴 것 같은데?
어, 칸나 선배 왔다.
어, 여기다.
선배!
Hello.
여기 선배 시체.
어, good.
결국 나아져서 뭐야? 팔 어디 갔어?
<laughs> 나 내 팔이야.
<laughs>
아, 나 한 번 더 죽을 거야, 근데. 일단 여기만 벗어나자.
오케이. 화상이 없어지니까 팔이 없어졌네? 죽여?
어, 죽여줘. 어. 죽여, 죽여.
미안해!
죽여, 죽여.
미안해!
죽여. Good.
컷. 컷!
하고, 면역.
스텔 1kill!
야, 근데 알코올 중독이면 술을 계속 먹어야 돼요, 여러분.
시부키씨 오늘 중에 제일 행복해 보이네.
이게 좋다. 이게 낙이지. 평화롭잖아.
쟤 뭐라는 거야?
문워크 이런 거 배우면 어떻게 추는 거야?
<laughs> 금욕주의자.
춰보고 싶은데. 문워크. 슉, 옆으로.
야, 쟤 입이 안 쉬냐.
이러고 돌아댕겨. 문워크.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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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 상태로 화장실까지. 아, 나 지쳤어. 지치고 졸려. 화장실 가고 싶어. 내가 분명 아까 휴지를 줬는데. 나 제일 안쪽에 있으니까 이러지 마! 아씨, 일부러 다른 데 말해줬는데.
우와, 보소?
뭘 봐? 가려져 있는데 보이나? 어머! 아니 창피하잖아! 아, 하지 말라고.
<laughs>
아, 미쳤나봐.
이 독립하고 싶나 본데 이대로 갈까요?
우키야, 독립하고 싶으면 대체제를 찾아와.
어디로 가게? 아니, 그래서 차를 구해서 한번 둘러보고 오게.
넌 지금 나에게서 벗어날 수 없어.
내가 <laughs> 맞네, 좀쌤 무조건 한 명이랑 있어야 되지.
규칙상 그래. 탈출하고 싶으면은 대체제 빨리 장난감 데리고 와.
근데 데리고 오려면 같이 가야 되잖아.
같이 가줄게. 데리고 와.
그래? 어디 있을까?
고고샷. 친구 누구 만나고 싶나요? 희생할 사람.
많아요.
왜요?
아, 둘이 잘 어울리니까.
잘 어울리니까 말고.
나는 진심으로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부캐님은 저랑 지금 팀이 돼서 행복하시지가 않으신가 봐요?
딱 붙어 이거 쓰고. 네. 너무 행복하죠, 지금?
아, 위로 위로.
누구누구가 로즈우드였어?
타비, 마시로, 히나, 린.
하이시린이래. 아직 로즈우드 있겠는데?
이런 거 틀어줄까?
뭐? 뭐야? <laughs>
내가 틀어줄게.
좋은데?
무려 저작권 없는 브금이야.
네. 나이스! 배려 넘쳤고.
여기 근처에서 이제 애들 찾으면 될 듯? 여기 없으면 이미 빠졌을 거야.
아무도 없니?
어, 있다!
어?
야, 히나다!
어이! 거기 누워있어! 어, 있다! 와!
어떻게 왔어?
우와, hi!
야, 차 구해왔어! 와, 차 개멋있다.
아니, 레전드! 진짜 아직도 여기 있네.
이거 볼링 한번 갈까?
어?
살아 인간 볼링?
움직이지 마.
뭐?
뭔 소리야, 뭔 인간
인간
인간 볼링.
볼링이야! 저도.
<laughs>
<laughs>
우리 린 지금 내가 허벅지 다리 부러뜨려서 아프다고.
아, 배고픈데? 아, 여기가 잠깐만.
반응 개웃기네.
간다, 안녕!
안녕.
어디 가냐고.
잘했다.
아, 나 자야 되는데?
어디 가냐고.
잠깐만, 잠깐만. 나 차 한 번만 태워줘. 나 잠깐만 잘게. 아, 일부러 안 태워주지 말라고!
야, 뭐야, 뒤 좀, 뒤 좀!
튀어.
아이고, 뭐야 이거.
아, 무서워요.
아야야야, 물렸어!
안 돼! 갑자기 너무 많아졌는데, 종류가?
막, 야, 뭐해, 죽여, 죽여!
여기!
아, 죽었어.
너 죽었어?
난리 났는데?
어? 죽었는데? 도와줘, 도와줘.
아니, 뭔 상황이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진짜 왜 내린 거임? 심지어 재앙을 옮겨버리네.
야, 느슨하잖아, 너무. 느슨하잖아.